사진은 광화문 부근의 중학동 일0무고요 사포서터 지났습니다. 2025년 7월 23일, 2만 1,193일. 이르면보 뭐 2,283일, 사포서터 데일리 파드 2,872일. 예, 통일로 경찰청 부근에서부터 서소문로 세종대로 그리고 광화문역 지하를 걸었습니다. 날씨가 덥네요. 하늘의 구름은 아주 이쁘죠. 지하입니다. 이 와이파이가 되게 약해요. 핸드폰이 문제가 있나요? 자, 한번 가볼까요? 예, 사포서터. 2025년 7월 23일입니다.